안녕하세요. 여르미네 다육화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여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햇살이 이제 들어오고 있어요. 어제 이제 영상을 찍어가지고 <laughs> 열심히 찍었는데 막 전화 오고 영상 올리다가 전화 오고 뭐 하다가 뭐 <laughs> 그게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 된 김에 어제 이제 뭐 이렇게 막 문자 막 이런 것들 우리가 막 쌓이고, 우리가 왜 그 카톡으로 이모티콘 보내고 이러는 것도 실례예요, 솔직히. 그런 게 데이터를 되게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삭제하고 하느냐고 막 오래 걸렸습니다. 워낙 뭐 많이들 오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몰랐는데, 저는 뭐 그전에는 조금씩 보냈는데 요즘은 그런 거를 보내질 않는데 그것도 신뢰를 하더라고요. 우리 이 휴대폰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은 그런 분들한테 그렇게 막 보내는 거 별로 좋은 일 아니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몰랐는데 아, 또 그렇구나 생각해보니 그렇구나 싶더라고요. 자, 시작해 볼게요. 어제 그래서 뭐 열심히 뭐 스티커 붙이면서 열심히 이박을 했었는데 세상에, 아유. 요 아이는 그린 로즈예요. 그린 로즈. 얘가 어제 이제 좀 작은 거 없어야 하는데 요런 애들은 대품입니다. 30cm, 30cm 넘거나 30cm. 그리고 목대도 이렇게 아주 훌륭하고요. 요거는 3만원씩 가는데요. 요 아이들은 랜덤으로 가도 무난합니다. 다 꽃다발 수형. 저는 이쪽이 조금 빈 아이를 심어 놓은 거고요. 이렇게 또 저도 이렇게 보여줘야 되니까 제가 여기 보시면 딱 보시면 다 이렇게 꽃다발 수형이고 다 이렇게 제가 이제 선별을 해서 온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목대도 다 좋아요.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깨끗해, 깨끗해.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64번 시리즈나 예, 그린 로즈나 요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3만원씩 갑니다. 3만원씩 가고요. 그다음에 여기저기 스티커를 제가 군데군데 붙여놓긴 했었는데 저쪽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네. <clears throat> 요런 거 보세요. 여기 지금 이제 모주가 얘는 이제 요렇게 올금으로 들어와 있는 아이인데 요거 84번 얘는 퀸 엘리자베스는 아닌 것 같아요. 얘가 향빈지 그런 것 같은데요. 요것도 이제 대품이에요. 보통 이런 애들 우리가 뭐 12만원, 또 큰 애들은 16만원 뭐 이렇게도 팔았어요. 얘도 작은 애는 아닙니다. 센치가 30cm니까 작은 애는 아니고 뿌리는 이제 활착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얼굴 속장이 요렇게 올라오는 거, 요거 84번으로 갈 건데요. 요거는 오늘 특가로 75,000원에 요거 한 개 갈게요. 요렇게 아주 뿌리도 잘 내려놨고, 목대 한번 볼까요? 목대, 어머, 속에도 숨어 있었어? 목대도 이렇게 좋아요. 다 좋아요, 좋아. 84번으로 갑니다.
그리고 또 스티커가 어디 있나? 스티커. <laughs> 요런 거 한번 보세요. 이거 이제 요 카나리아 묵히고 있는 아이인데 엄청 큰 거거든요. 이렇게 세상에 세상에 우리 집엔 천정에도 매달려 있어. 천정에도 매달려 있어. <laughs> 요런 얘들은 이제 아직 뿌리가 조금 내리긴 실뿌리는 내린 거예요. 내렸어. 근데 쟤는 딱 아주 그냥 단단해졌네요. 자, 요런 애들. 요거는 이제 좀 더 실뿌리가 내려가야지. 자, 요게 이름이 제가 찾았어요. 요렇게, 아, 얘는 지금 저걸로 보여드릴게. 색깔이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애가 있는데요. 요 아이가 파이어폭스예요. 파이어폭스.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속장이 너무 이쁘게 금이 들어오고 있죠. 겉에는 금이 없는 것 같지만 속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경성백금이나 모나리자나 약간의 그런 필이 나와요. 얘들이. 예, 그런 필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도 사이즈가 작은 애는 아니고요. 목대도 아주 좋고요. 얘는 한 26, 7 요 정도 나와요. 요거는 파이어폭스, 요거는 5만원 갈 건데요. 목대를 보여드릴게요. 뒤쪽에도 요렇게 있고, 요거는 예, 요렇게 제가 상처가 있어서 꼬집기를 해버렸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자구가 여기 스물스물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목대도 요렇게 깨끗합니다. 자, 요거는 5만원 갈 건데요. 얘는 14번 가겠습니다. 와, 요 상태도 너무 이쁘죠? 예쁘죠? 제가 손으로 요렇게 잡았을 때 이 정도 사이즈 돼요. 작지는 않죠? 야, 색감이 너무 예뻐졌는데요. 자, 파이어폭스예요. 14번으로 갑니다. 5만원 14번 가고요. 종이컵을 왜 들고 있니? 뭐 이쪽에도 애들 이렇게 물을 들이고 있는데, 이렇게 위쪽에다가 더 높은 데다 올려놓으면 애들이 이렇게 이뻐져요. 더 이뻐져요. 빨리. 그러니까 빨리 이뻐져요. 빨리. 빨리. 그다음에 와, 어제 막 얼마나 열심히 찍었는데 헛일했어. <laughs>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이제 우리 얼마 전에 보통 요거 애들, 요런 작은 애들을 우리가 이제 아주 여리여리하고 그런 애들을 갖다가 묵혔는데, 요게 보통 2만원에서 25,000원 풀렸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만큼 키워놓고 요렇게 단단하게 굳혀놨어요. 요거는 서리금인데 손으로 제가 잡았어요. 이만해요. 서리금인데 요렇게 단단히 제가 굳혀놨습니다. 요거는 99번으로 갈 거고요.
얘는 16,000원 그냥 갑니다. 그대로 갈게요. 이거 원래는 작을 때도 2만원, 25,000원 했던 아이. 근데 요렇게 키워놓고 단단히 굳혀놨어요. 이쁘죠? 예뻐요. 99번 갈 거고요. 16,000원 득템하십시오. 얘는 이제 올가을 되면은 아주 중품으로 갈 아이. 그 정도 크기입니다. 그리고 아이고, 요즘에 이제 애들이 꽃대가 많이 올라오죠. 꽃대가 많이 올라올 겁니다. 근데 저는 아직 조금 늦어요. 애들이 물드는 것도 약간 늦고 꽃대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심하게 올라오진 않습니다. 요 아이는 헤븐게이트예요. 그래서 헤븐게이트가 제가 이제 소품부터 이렇게 있는데 다른 애들은 아직까지 이렇게 푹 쳐져 있는데 얘는 그래서 단단히 이제 고정이 어느 정도 됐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올금이 이렇게 있고요. 요 속에도 자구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얘가 얼굴이 좀 크면 여기가 빡 메꿔질 거고 얘들이 이제 더 단단해지면 여기를 꽉 메꿔 줄 거예요, 자동으로. 근데 요 정도면은 제가 판매해도 괜찮겠다 싶어요. 요 뿌리는 다 내려놨죠. 요렇게 목대도 좋고요. 80번 갑니다. 80번 요거 35,000원 갈게요. 얘는 한 25cm 요 정도 돼요. 근데 요거를 조금 모아서 심으셔도 돼요. 근데 자구가 지금 여기 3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걔들이 꽉 메꿔줄 거고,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여기가 이제 앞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포인트가 예뻐서. 색감이 예쁘죠? 우리 핑크마녀 이런 거하고는 다르죠, 느낌이. 자, 80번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요거 오늘 3개만 냅니다. 이거는 고를 게 없어. 얘는 뭐냐면 폭죽인데 아주 제가 잘 묵혀놓은 아이예요. 그래서 목대 깨끗하고 이런 애들 있죠. 수형 좋은 애들만 3개 딱 뽑아놨어요. 왜냐면 이거는 몇 번 주세요, 몇 번 주세요 필요가 없어요. 다 이래 똑같아요. 대품이에요. 그러니까 목대도 보여드릴까요? 목대도 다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고를 게 없어. 그래서 요거는 67번 시리즈로 해서 갈 건데 얘들은 제가 37,000원씩 갑니다. 대품이에요. 제가 손으로 잡아서 지금 많이 굳혀놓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 손으로 잡으면 이거 아시죠? 일반적인 우리 대품. 이렇게 사이즈 요 정도 돼. 요거 그냥 37,000원씩 세 분만 갈 거예요. 세 분. 세 분만 딱 갑니다. 끝내줍니다. 얘 아주 잘 묵혀놨어요. 제가 이렇게. 안쪽에 입장 보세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더 단단히 들어올 겁니다. 폭죽이에요. 폭죽. 폭죽. 아까 봐봐, 헤븐게이트 이런 애들은 아직까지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많이 이렇게 그래도 굳어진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쁘죠? 색감.
그리고 제가 요거를 소개해드렸나 모르겠는데 요게 할로윈 철화 풀린 아이인데 제가 저 앞쪽에 아까 그 처음 방송 시작할 때 그 노란 분에 심어진 아이예요. 그거는 팔린 거고요. 요 아이는 센치가 좀 달라요. 얘 두 개가 다른데 뭐 23cm, 뭐 20cm 이렇게 되는데 제가 그랬잖아요. 통판 철화도 물론 좋지만 저는 요런 애들을 동근분에 심는 거를 참 좋아해요. 엄청 이쁘죠. 얼굴이 많이 풀렸어요. 금방 굳어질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가격이 제가 아무리 싸게 드려도 45,000. 아, 잠깐만요. 요거는 제가 가격을 그냥 40,000원에 드릴게요. 두 개밖에 없어요. 할로윈 철화 풀린 아이인데 요거는 66번 옆에 요렇게 얘기해 주세요. 번호표가 없어. 66번. 얘가 조금 더 커요. 근데 이거는 갖다 좀 큰 분에 심으시면 좀 크게 키울 수 있어요. 크기는 상관이 없어요. 얘는 크기가 요 철화 한 개 달린 것 때문에 커 보이는 거예요. 똑같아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래서 요거는 66번 하고 66번 친구 요렇게 할게요. 40,000원 갈게요. 아까 저처럼 그런 둥근 분에 심어보세요. 예뻐요. 쟤들은 롱분보다는 약간의 길이가 그러니까 긴 것도 아니고 짧은 것도 아닌 그런 곳에, 예, 그런 곳에다가 둥근 데 심어도 이쁘고 납작한 둥근 곳에 심어도 이뻐요. 예. 그리고 요거 이제 안나금이, 솔직히 안나금을 제가 엄청 묵혀놓은 거, 이거 처음 들어왔을 때 갖다가 애를 묵힌 거거든요. 이 보시면 이 안나금 지금 이렇게 얼굴 쬐만하게 반질반질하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 얘는 지금 제가 뿌리 내릴 때 우리가 딱딱 여기다가 꽂잖아요. 삐딱하게 꽂아서 그런데 이거 보면 둥근 수형이에요. 얘도 이렇게 제가 삐딱하게 심어서 그래. 요거 안나금 엄청 열심히 제가 묵혔는데 요거 38,000원씩 딱 두 개만 낼 거예요. 요거 아이랑 요거 79번이고요. 목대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엽은 정리 못해서 이렇게 좋아요. 목대. 79번이랑 두 개만 낼게요. 요런 애들은 너무 작아서 안 되고 어느 정도 크기가 돼야지. 그 다음에 요 아이 78번, 78, 79 요렇게 낼 거예요. 얘도 둥근 수형이에요. 좋아요. 이렇게 그 목대도 요렇게 훌륭해요. 이 정도 사이즈. 예. 요렇게 두 개 냅니다. 그래서 저는 보세요. 이렇게 이런 애들, 찐따나는 애들, 이런 애들보다는 이렇게 둥근 수형 좋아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국민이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국민이. 야, 이 댄섬이 지금 목질화를 만들어 놨어요. 사이즈가 제가 손으로 보면 이 정도 되는데, 야호, 지금 얘들이 이제 꽃이 필 거예요. 곧 핑크색으로. 너무 사이즈 좋죠. 요거는 2만원 갈 건데 얘들을 심으실 때 약간 뿌리를, 잔뿌리는 심고 조금 굵은 뿌리를 위로 올리셔가지고 앞에 돌을 하나 끼우세요. 그게 멋있어요. 지금 엄청 굳혀놨어요. 1년 동안 굳혀놓은 거예요. 요거는 2만원 갈게요. 그냥 댄섬이라고 말씀하세요. 댄섬 이렇게 저는 여기다가 화분에다가 아예 심어버렸는데 요게 더 커요, 크기가. 그래서 핑크꽃이 쫙 피면 너무 예쁘죠. 요거 피앙새. 그때 이제 처음에 너무 목대가 애들이 깊이 심겨져 있어가지고 야리야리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올려서 심었는데 이 정도 애들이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금이 많아요. 요런 애들은 이제 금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색감이 오묘하죠. 색감이 여기도 금이 요렇게. 요거 45,000원 갑니다. 피앙새라고 말씀하세요. 피앙새라고 말씀하세요. 사이즈는 30cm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너무 깊이 심겨져 있어서 애들이 이 옆에 자구들이 너무 야리야리 했었어요. 그래도 엄청 붙여놓은 거예요. 이게 지금 어머, 자구가 이렇게 많았네. 속에 자구 좀 보세요. 엄청 많아요. 피앙새, 피앙새. 맞네, 피앙새. 그래서 처음에 너무 야리했는데 지금 어느 정도는 그래도 굵기가 괜찮아졌어요. 근데 일단은 자구를 많이 달았다는 거, 그 다음에 색감이 예술이라는 거, 제가 또 많이 굳혔다는 거, 요렇게 갈게요. 얘는 포인트를 이쪽으로 잡아도 되고 이쪽으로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해를 덜 받거든요. 해만 보면 얘가 되게 진해지는데 여기 올리고, 와, 속에도 자구가 득실득실하네. 이 끝내주네. 요거 마지막 한 개예요. 저도 한 개 남았습니다. 색감이 예쁘다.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해 쪽으로 돌려놓으면은 금방 있잖아요. 저기 물들어요. 요 휘양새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거는 요거 메두사, 아, 뭐야, 카나리아. <clears throat> 제가 이거를 냈었는가 모르겠는데 69번 이것도 뿌리를 다 내렸어요. 근데 애들을 물을 적게 주다 보니까 그런데 물을 조금 자주 조금만 주셔요. 그러면 얼굴이 금방 커져요. 예, 얼굴이 커지고 뒤쪽에도 요렇게 되는데 요렇게 자구를 두 군데 달았어요. 그래서 요런 애들 얼굴 좀 키워보세요. 여기 얼굴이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24,000원 드릴 거예요. 69번이에요. 얘는 사이즈가 한 19cm, 20cm 나와요. 69번. 얼굴 확장시키세요. 저는 지금 물을 이렇게 주니까 요렇게 얼굴이 커지고 있어요. 얘도 물을 그만큼 주면 얼굴이 커집니다. 얼굴 키우는 거는 금방 커져요. 물만 쫙 주시면 돼요. 가져가셔.